전에 제가 처음에 여기 와서 고성산에 다닐 때도 저를 산에서 만나면은 시선을 피하고 좀, 예, 좀 실성한 사람으로 그렇게 많이 봤어요.
어, 이상한 사람인가 해서? <laughs>
왜? 온, 온 동네를 전부 다 뭐, 뭐 마트고 관광소고 뭐 다 맨발로 돌아다니니까.
왜? 마트도요? 이, 이 바닥 너무 뜨겁지 않아요?
아, 괜찮습니다. 이 정도는 뭐.
어머나 진짜.
예. 아우, 햇빛이 너무 강해가지고 햇빛 가리개 쓰고 해야 되겠어요.
예.
저는 작년 십이월 삼십일일자요. 어, 경찰관 삼십칠 년을 명예롭게 이제 마감을 하고 정년 퇴직을 했습니다. 현재는, 어, 맨발 걷기 국민운동본부, 어, 고성군 지회장을 맡고 있는 이영욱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에, 맨발 걷기 유튜브를 촬영하기 위해서, 어, 고성군 주광면 이 공현진 해변에 예, 나와 있습니다. 어, 정말 우리 이, 맨발 걷기로, 맨발 걷기로는 우리 고성이 정말로 가장, 어, 정말로 정말로 그 우리 성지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봐보세요. 저 제 뒤로, 어, 동해 그 끝없는 그 청정 바다가 보이고, 아까 염분기가 있는 이 파도가, 파도가 들어와서 나가는 요 이 물기가 있는 딱딱한 부분, 여기가 가장 맨발 걷기 좋은 곳입니다. 십일자 방향, 발을 뭐 그런 이런 이런 팔자 이런 팔, 팔자 방향이 아닌 그런 십일자 방향, 나란히 나란히 이래 가는 십일자 방향으로 이렇게 걸어가면 되겠습니다. 앞에서 볼이 먼저 착지해서 뒤로 이제 밀고 가는 방법. 이렇게 하면은 스피드는 나지 않은데 앞 볼 여기는 굉장히 우리 그, 어, 유연합니다.
음. 음.
유연하기 때문에 앞 볼을 먼저 시-, 그 착지를 하면은 충격을 흡수를 하는 거예요. 충격을 흡수해 주면은 결론은 이 발목이나 이 무릎에 여기에 이제, 에, 에, 무게를 이제, 에, 줄여주는 것이죠.
음. 음. 음.
어, 하중을 줄여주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제 반대로 이제 착지를 해서 이렇게 가는 거죠.
아, 그게 그렇 네.
걸을 때도 마찬가지고 뛸 때도 마찬가지고.
아. 아.
그렇게 걸으려면은 우리가 모델이 걷는 방법 요랬잖아요.
네. 아.
여기 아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걸으면 돼요. 자, 여기서 한번 걸어볼게요.
네.
어, 그러니까 물에 떠 있는 것 같아.
제가 한 삼십 년 전에 예, 고성을 일 년에 세 번씩 여행을 자주 왔었어요.
네. 네. 아.
그래서 그때 나중에 내가 대, 어, 애들 대학만 들어가면은 어, 나는 이 고성 쪽에 어, 전입을 와서 여기서 정년 퇴임을 하고 여기서 이제 정착을 하겠다는 그때부터 계획을 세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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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은 이제 완전히 어, 정년 퇴임한 이후에도 여기에 모든 어, 집을 마련하고 여기 완전히 정착 준비를 다 끝내놓은 상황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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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성이 왜 이렇게 좋았을까요?
어, 여기에 뭐 말 그대로 뭐, 음? 산, 바다, 호수, 또 제가 어, 운동할 수 있는 모든 여건이 다 갖춰져 있고, 또 제가 또 생선을 좋아하고, 뭐 이 또 여기는 공장 하나 없는 청정 저, 저, 저 지역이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아마 이런 데에서 제가 완전히 막 호감이 갔던 거예요. 그 맨발 걷기 하기 전 당시에 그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지방간, 또 허리 그 저 작업신경통, 말 그대로 이거 뭐 움직이면 종합병원이야.
네. 어, 어, 어. 비만. 종합, 종합병원이었네. 아, 네.
그게 지금 완전히 다.
아.
그래서 고성산에 다닐 때도 저를 산에서 만나면은 시선을 피하고 좀, 예, 좀 실성한 사람으로 그렇게 많이 봤어요.
네. 어, 이상한 사람인가 해서? <laughs>
왜? 온, 온 동네를 전부 다 뭐, 뭐 마트고 관광소고 뭐 다 맨발로 돌아다니니까. 남의 시선, 그 다음에 이제 가시를 찔릴까 이런 두려움, 이런 게 있거든요.
어. 어, 예, 예, 예.
근데 그 두려움을 다 떨쳐버려야 돼. 생각을 바꿔야 돼. 생각만 바꾸면은 바로 맨발로 걸을 수가 있어요.
어.
남을 의식할 필요는 없어요. 어, 맨발로 걷고 또 이제 초장거리 뛰고 이렇게 해서 제가 얻은 거는 어, 제가 이 성격이 많이 바뀐 거예요.
음.
표정이 밝아진 거예요. 표정, 어, 표정이 밝아지니까 모든 이제 저를 보는 사람이 아, 인상이 좋다.
음, 인상이 변했다.
<laughs> 그런 말을 많이 듣는 편입니다.
음. 음. 아까 보니까 계속 이렇게 웃고 계셔가지고 인상이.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운동할 때도 계속 웃어야 돼. 이, 우리 고성 같은 데는 천혜의 자연 환경이잖아요.
예.
저 산에 가서 누가 아무리 큰 소리를 내 웃어도 누가 아무래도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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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상하게 볼 사람도 없고 <laughs> 그렇잖아.
어. 여기서도.
아, 그렇죠. 여기서도 이 바다를 쳐다보면 <laughs> 아주 웃을 때는 말 그대로 배꼽이 빠질 정도. <laughs> 뭐 도심지에서 뭐 어떻게 어디서 큰 소리를 내고 웃을 수 있냐? 방법이 또 있어요.
어떠세요?
아, 그러면 도심지 아파트에서 웃을 일, 저, 저, 그, 그, 소리 내서 웃지 못하면 속으로 웃으면 되는 거야.
어떻게요?
그리고 뭐든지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웃으면 되는 거야.
아.
하루에 십 초만 웃으면은 한 시간이 행복해.
예.
일 분을 웃으면 하루 종일 행복해.
아. 아.
아니, 일 분을 못 웃어요?